당뇨는 단순히 혈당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혈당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고혈압과 다른 합병증의 위험성도 높아집니다. 혈당은 당뇨에만 영향을 미치는 줄 알았는데 왜 혈압까지 높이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내과전문의 닥터케이 김지은입니다. 당뇨약을 처방받으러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제가 당뇨약을 꾸준히 처방하는 분들께 혈압약을 같이 드리는 경우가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 영상을 한번 제작해봤어요. 당뇨는 단순히 혈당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혈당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고혈압과 다른 합병증의 위험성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뇨병으로 생길 수 있는 다른 만성질환인 고혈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지금 혹시 당뇨약만 드시고 계시다면 꼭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당뇨 환자는 언젠가 고혈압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혈당은 당뇨에만 영향을 미치는 줄 알았는데 왜 혈압까지 높이는 걸까요? 지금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액 속에 포도당이 증가하죠. 이때 인슐린이 분비되고 혈액 속의 포도당을 간, 근육, 지방세포 같은 데로 보내서 사용하거나 저장하게 도와주죠. 그래서 음식을 먹고 높아진 혈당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정상 범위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당뇨병 환자에서는 몸이 인슐린의 반응을 잘 못해요. 이 상태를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충분한 인슐린이 있어도 세포들이 포도당을 받아들이지 않게 되고 혈액 속의 당이 계속 남아서 혈당이 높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높은 혈당 때문에 우리 몸에서는 더 많은 인슐린을 만들게 되겠죠? 인슐린을 무리하게 만들어서라도 혈당을 낮춰야 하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인슐린을 많이 만들어내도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제 역할을 못하고 결국 혈액 속 인슐린 농도가 매우 매우 점점 점점 높아지는 상황이 되어버리는데, 이 현상을 고인슐린 혈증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인슐린을 흔히 저장 호르몬이라고 부릅니다. 혈액 안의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이동시켜서 사용하거나 지방으로 저장하도록 돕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인슐린은 혈당의 이동 말고도 콩팥에서 염분을 재흡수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럼 물이 나트륨을 따라가는 그런 삼투작용이 생기고 콩팥에서 수분도 재흡수를 같이 하게 돼요. 나트륨과 함께 물이 혈액으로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혈액의 양이 늘어나게 되고요. 혈관에 흐르는 압력도 상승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혈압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또 인슐린은 교감신경의 활성도 증가시켜요. 교감신경은 흔히 우리가 활발하게 생활하거나 운동할 때 아니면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활성화가 되는데, 이러한 교감신경이 고인슐린 혈증에 의해서 과도하게 활성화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몸 전체 혈관에 수축작용을 일으키고 혈압도 상승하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모든 상황을 따져봤을 때 당뇨 환자는 인슐린 저항성과 고인슐린 혈증 때문에 고혈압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당뇨 환자에서 단순히 고혈압이 생기는 것만으로 끝날까요? 안타깝게도 고혈압은 여러 합병증의 발생을 증가시켜요. 특히 심혈관 질환과 콩팥병증의 발생을 앞당깁니다. 반대로 생각하면 당뇨병 환자분들께서 혈압 관리를 잘 하시면 합병증의 발생이 미루어진다는 거죠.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연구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영국에서 있었던 UKPDS에서 나온 결과치를 보면요. 당뇨 환자의 혈압을 엄격하게 조절했을 때 사망률은 32% 감소했고요. 심혈관 질환 발생은 무려 44%나 감소했다는 결과가 있었어요. 그리고 망막병증, 신장병증 등의 당뇨 합병증 발생률도 37%나 감소하였습니다. 이 연구에서는 당뇨 환자가 120에 80 이상으로 혈압이 많이 오르면 혈압을 낮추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고 결론 지었어요. 만약 여러분께서 당뇨 환자이고 혈압이 125에 80 정도 된다면 혈압을 낮추기 위해서 전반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하셔야 해요. 또한 혈압이 140에 90을 넘으면 바로 혈압약을 드셔야 합니다. 일반적인 성인의 혈압 목표 기준이 140에 90이라면 당뇨 환자의 목표 혈압은 달라요. 140에 85 미만이에요. 기준이 좀 더 엄격해지죠. 이렇게 열심히 혈압 조절을 해주셔야만 당뇨병 환자의 심혈관 질환과 여러 합병증의 발생 위험을 낮출 수가 있는 거예요. 혈압이 높을 때 혈압약을 드실 수도 있지만 아직 수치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았다면 생활 습관을 먼저 고쳐보시라고 말씀드려요. 혈압을 조절하는 건강한 생활 습관은 혈당을 조절하는 습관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매일 꾸준하게 해주시고요. 채소와 단백질을 포함한 영양 가득한 식사를 하세요. 당연히 술, 담배도 끊으시고 커피도 줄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해 주시면 좋습니다. 만성질환은 우리가 수십 년간 몸을 건강하게 쓰지 않아서 생긴 질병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건강하게 만들 방법은 없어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께서 건강한 습관을 꾸준하게 실천하신다면 혈당 상승도 막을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른 고혈압도 당뇨 합병증도 쉽게 나타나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당뇨 환자가 왜 고혈압에 걸릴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지금 내가 당뇨 환자니까 나중에 고혈압에 걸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걱정만 하지는 마시고요. 매일같이 노력해서 생활에 변화를 주신다면 고혈압의 발병을 최대한 늦출 수 있을 거예요. 지금 혈당계를 갖고 정기적으로 혈당을 체크하신다면 혈압계도 하나 구입하셔서 같이 체크하는 습관을 가져보세요. 오늘은 혈당과 혈압을 함께 관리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들으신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과전문의 닥터케이 김지은이었습니다.